오늘 소개해드릴 거 모카포트예요. 모카포트. 모카포트로 진한 커피를 마시자. 에스프레소급 커피이긴 한데 원래 정식적인 FM대로면 커피 머신으로 높은 압력으로 추출해야지 이제 에스프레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집에서는 그냥 커피 머신을 따로, 커피 머신 가격이 좀 부담될 때 이거 구매해서, 그렇게 많이 안 비싸거든요. 한 5만원에서 아주 비싸야 7만원? 도자기 같은 건 좀 제외하고더라도 그냥 일반적인 모카포트는 좀 저렴한 편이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추천해 드리기에는 브리카가 제일 무난해요. 그냥 압력이 조금 약해서 연한 커피를 마실 위험도 적고, 그냥 막 쓰기 좋은 알루미늄 재질이라서 물 세척으로만 할 수 있고요. 세제 같은 거 쓰시는 거 절대 안 돼요. 그냥 안에 코팅 같은 게 벗겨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위험하고, 어쨌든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브리카예요. 비알레띠 브리카 모카포트로 만든 건데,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진벌의 커피 스토리 카페에 있어요. 커피 스토리 J 이렇게 도메인 있고 그거 보시면 되니까 그거 상관하실 필요 없이 보시면 되고, 카페에는 자세히 올려놨는데 이거는 각설하고 사진 보면서 설명드리는 게 빠를 거예요. 이거거든요. 브리카라는 제품인데 비알레띠라는 회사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각종 주방용품까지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본사, 비알레띠 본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캡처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냄비도 있고 이것저것 있는데, 가장 대표할 만한 거는 일단 브리카고 이 모카포트예요. 지금 보이시는 이 주전자 같은 거 있죠? 밑에 무슨 이상한 거 육각형 모양으로, 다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세워져 있고, 이게 모카포트라는 제품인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 제품 중에서 브리카라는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위 구멍이 뻥 뚫려 있고, 여기 안에 보시면 이런 얘가 뚜껑을 연 상태거든요. 지금 마우스 보시는 얘가 뚜껑을 연 상태인데 얘로 이제 압력을 조절해서 이쪽에서 커피가 뿌 하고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 아주 바깥쪽으로 튈 정도는 아니고 좀 약간 보면 압력밥솥 증기 나오듯이 이렇게 픽 하고 뿜어져 나오는 형태인데, 브리카는 일단 기본적으로 2컵짜리가 있고 4컵짜리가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집에서 혼자 드신다 하면 2컵이고, 좀 2명 2인분 정도 드신다 하면 4컵이에요. 이게 2컵이라고 써있다고 무조건 2인분이 아니라 추출된 양을 보면 아메리카노로 마셨을 때 1인분 정도가 나올 정도? 그게 2컵이고요. 브리카 4컵은 아이스로 드실 때 1인분, 아이스로 먹을 때 1인분, 핫으로 먹을 때 1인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를 왜 추천해 드리냐면 일반적인 그냥 싼 모카포트, 인터넷에 그냥 모카포트라고 치시면 나와요. 인터넷에 모카포트라고 치시면 되게 많이 나와요. 비알레띠 모카포트가 제일 대중적이라서 모카포트 치시면 이렇게 바로 연관 검색으로 뜨고요. 여기 보시면 싼 거부터 좀 보면 비싼 거까지 많이 나와 있는데, 이거 굳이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를 사실 필요는 없어요. 브리카 하나면 되고, 브리카를 왜 추천해 드리냐면 물론 싼 제품도 있지만 얘가 요 추 부분 있죠. 요 추 부분이 압력을 좀 더 높게 해줘요. 그래서 생각보다 다른, 일단 기본적으로 에스프레소 머신보다는 낮은 압력이지만 가정에서 쓸 수 있는 모든 추출 기구 중에서 웬만큼 높은 압력을 내게 해줍니다. 에스프레소 머신보다는 아니에요. 근데 웬만큼은 높은 압력을 내게 해주고, 그리고 그 중에서 브리카라는 제품이 많은 모카포트들 중에서 그나마 높은 압력으로 추출을 하게 해줘요. 그러니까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에스프레소 머신이 한 이 정도다. 이만큼의 압력을 낸다. 에스프레소 머신이 이만큼 높이의 압력을 낸다 치면 가정에서 쓰는 모카포트는 한 이 정도? 평균 average 이 정도의 압력을 내요. 근데 브리카는 그 중에서도 한 이 정도? 약간 차이가 있다 뿐이지 한 이 정도의 압력을 낸다. 한 조금 차이가 있죠. 이게 어떤 걸로 알 수 있냐면 한 이만큼의 차이가 있는데 어떤 걸로 알 수 있냐면 여기 보시는 여기 뿜어져 나오는 나중에 이게 이 부분에서 모든 모카포트의 원리는 똑같아요. 이 부분에서 물을 벌벌벌벌 끓이면 얘가 압력이 높아지겠죠? 압력이 높아져서 윗부분으로 계속 증기가 올라가서 압력이 높아지는 이 증기로 여기 중간 부분에 커피를 타고 위로 뿜어져 나오는 형식이에요. 약간 온천수 같은 형식이죠. 근데 브리카가 에스프레소 딱 먹으면 이제 위에 크레마라고 이런 노란 기름 같은 게 뜨잖아요. <clears throat> 이 성분이 브리카가 평균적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다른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라고 하긴 좀 그렇고 다른 모카포트에서도 이런 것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브리카는 비알레띠 회사 자체에서 특허받은 제품이고 이만큼 압력을 내는 건 아마 모카포트 중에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보시면 이렇게 분해도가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이 보일러라고 물을 채우는 부분이에요. 10번 여기 보이시죠? 아니, 좀 더 크게 해드려야지. 10번 여기가 이상한 금색이라고 해야 되나? 은색으로 약간 무슨 꼬다리 같은 게 달려 있어요. 이게 안전밸브라고 해서 여기 내부에 물을 넣고 끓이게 되면 만약에 여기서 물이 증기가 올라가게 되면 괜찮은데 증기가 올라가지 않으면 계속 여기 압력은 높아지는 거잖아요. 계속 가열을 하니까. 그러다가 이게 펑 터질 수도 있는데 다행히도 이 안전장치라는 이 10번이 안전장치인데 여기 사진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됐네요. 안전장치가 있어서 일정 압력 이상으로 압력이 내부가 높아지게 되면 얘가 펑 하고 튀어나와서 내부 압력을 빼줘요. 이거는 사용하시는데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고 이 9번에 물을 담는데 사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9번에 물을 조금 담고 담되 10번보다는 조금 아래로, 10번이 이렇게 보일러 내부까지 이렇게 똑 튀어나와 있어요. 이 은색깔 부분을 잘 확인하셔서 얘보다 물 수위가 얘를 넘지 않도록, 얘랑 닿지도 않도록, 얘보다 아래쪽으로 오도록 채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부분 8번, 요 부분은 간 모카포트용으로 분쇄된 원두를 여기다 담아주시면 되고, 7번이랑 6번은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7번은 따로 설명드리자면 가스켓이란 부분이고, 6번은 이제 스크린이란 부분인데, 얘는 처음에 제품을 사셨을 때 그냥 얘 자체가 이 4번에 몸통 부분에 결합이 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나중에 이 7번이란 부분이 좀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고무라서 좀 이렇게 닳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증기가 이렇게 쭉 여기에 물을 끓여서 쭉 올라갈 때 얘가 고무 부분이 탁 이렇게 결착이 돼야지 증기가 따로 안 새고 그러는데, 만약에 이 부분이 닳게 되면 이제 옆으로 셀 수도 있거든요. 근데 잦은 사용으로 인해서 얘가 닳아서 그런다 싶으시면 이제 소모품이니까 따로 인터넷에서 구매하실 수도 있고요. 어차피 처음에 사셨을 때는 얘가 이제 이 두 개는 이 4번에 따로 딱 이렇게 밑부분에 부착이 돼서 나오니까 크게 따로 신경 쓰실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4번은 이제 여기서 물을 끓이면 이 원두를 타고 끓어서 이 4번을 통해서 3번에서 끓어서 넘쳐서 나와요, 커피가. 그래서 <clears throat> 이 4번은 일종의 컨테이너 같은 부분인데요. 주전자라고 하시면 되고, 커피가 끓어 넘쳐서 나와서 추출이 다 됐을 경우에는 요 주둥이 요 부분으로 그냥 컵에다 따라서 드시면 돼요. 이거는 뚜껑이고 요건 손잡이인데, 설명드릴 부분은 다 드렸어요. 근데 요 제품을 인덕션은 사용이 불가능하고요. 전자레인지도 사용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순수히 가스레인지로만 사용할 수 있고, 인덕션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 나왔긴 한데 그건 따로 많이 추천해드리는 제품은 아니고, 그래서 일단 요 제품을 추천해드리고요. 집에서 좀 에스프레소를 마시고 싶은데 커피 머신을 사용하시기엔 조금 부담이 되신다 하면 그분들한테 좀 많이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모카포트 중에 브리카라는 제품이고요. 제가 카페 보시면 여기에 제가 자세한 영상 올려놨어요. 이거는 사진상으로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이미 보셨던 것들이고, 이게 사용하는 영상이에요. 실제로 이렇게 커피가 뿜어져 나오거든요. 밑에 지금 불을 떼고 있어요, 가스레인지로.
하다가 푸악 소리가 나죠. 푸악 소리가 나면 이제 불을 끄고 이제 어느 정도 한 30초 정도 놔뒀다가 장갑을 꼭 끼시고 이 손잡이 부분을 잡고 커피를 컵에 따라주시면 돼요. 이게 끓일 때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이 손잡이가 자칫하면 녹을 수도 있어요. 가끔 보시면 가스레인지 중앙 부분에 얘를 이 동그란 부분을 올려놓고 끓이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정말 비추해요. 정말 비추해요. 왜냐하면 제가 끓일 때 사진을 올려놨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 한가운데 딱 올려놓지 않았죠. 손잡이 부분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이 모카포트를 약간 비껴놨어요. 정중앙에 놓지 않고. 왜 그런 거냐면 자칫 잘못하면 얘를 결국엔 가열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플라스틱 부분이 이 열기 때문에 되게 뜨거워져서 녹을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 그럴 일은 거의 없었으면 좋겠지만 저는 한번 녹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라도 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얘를 약간 이쪽 대각선 방향으로 놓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정가운데에 놓으시는 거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불은 한 중약불 정도? 중약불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중불? 얘 크기에 조금 작게, 얘 지름보다 조금 작게 불 세기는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가끔씩 보면 얘가 이 걸쇠 부분에 딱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에는 제가 사용할 때도 이걸 사용했지만 이 원형 걸쇠라고 있어요. 얘도 한 3, 4천 원이면 살 건데 이거를 따로 구매하셔서 얘를 탁 걸치시고 위에 착각 이렇게 올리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안전하게 그냥 얘를 같이 구매하셔서 사실 때 위에 올려두셔서 가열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같은 건 모카포트 중에서 브리카? 모카포트 딱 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 중에서 아무거나 구매해 주시면 돼요. 어차피 공산품이니까 사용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고, 쇼핑 더보기 하셔서 최저가 순으로 딱 검색을 하셔서 중고가 아닌 상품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원형 걸쇠도 원형 걸쇠라고 치시면 딱 이렇게 나와요. 되게 일일이 찾을 필요 없이 간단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찾아보셔서 구매하시면 뭐 합리적으로 사실 수 있겠죠.